고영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고영이 금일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주주님들 얼마나 애가 타고 속상합니까? 그쵸? 최근에 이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냈을 때 이 고영의 주가만 이렇게 비실비실했다라는 거예요. 고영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의료 로봇으로 연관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로봇 관련주로 속해 있음에도 강한 흐름을 나타내주지 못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 세력들이 아직 추가적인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급락에 있어서 주주님들 마음 아프고 속상한 거 그 누구보다 잘 알아요. 하지만 이런 조정 자체가 큰 기회가 될 수 있기에 우리가 과연 이 고영의 전략 어떻게 끌고 나가면 좋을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와 확실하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아 진짜 이 금요일 같은 경우 증시가 늘 좋지 않아요. 최근에 지속적인 지수 조정과 그리고 환율이 미친 듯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흐름 자체가 꺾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촬영했던 영상 끝부분을 좀 같이 보시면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늘 현금을 챙겨놓고 조심해서 접근을 하자라고 늘 강조드렸죠. 이 조정 자체가 나쁜 거일 수는 있지만 강한 상승에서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크게 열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고영이 그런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고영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좀 끌고 나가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하락폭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지만 저는 이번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좀 중요한 호재를 갖고 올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현재 우리가 차트를 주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를 봤을 때도 세력들이 정말 독한 게 이 구간에서 미친 듯하게 가격을 뺐습니다. 그 다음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이렇게 연속 상한가를 가면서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만 중요한 가격대를 지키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패턴을 보시면 이런 삼각수렴을 진행 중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보이시죠? 변동성 자체가 줄어들면서 거래량 자체 소폭 감소했지만 최근에 상단에 맺는 매물을 잡아먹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더 추가 슈팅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슈팅 자체가 좀 바로 나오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는 것보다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저와 함께 매집을 하고 삼 주에서 길게는 한 달까지 좀 볼 예정이 있는데 이 여정을 여러분들이 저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차트상의 움직임으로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이백 원 가까이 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봉, 이 백이십일 선 보이시죠? 만 사천 원 가격대에서 의미 있는 좀 반등이 나와주거나 아니면 횡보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상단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는 작업을 보이게 된다 하면은 그때 여러분들과 함께 기회를 잡을 예정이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제가 왜 이 매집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지 않냐면, 이제 시월달 같은 경우 긴 연휴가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이 긴 연휴를 앞두고 세력, 기관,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이 차익 매물로 던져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약간의 조정이 좀 더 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플랜을 짜보고 있어요. 왜냐, 우리가 확실하게 저가 매집 타점을 잡아야 끌고 가기도 굉장히 쉽고 또 여러분들이 심적으로 안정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꼭 매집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통해서 이 고영 어디서 매집하면 좋을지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냐면, 저는 이 고영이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큰 수익을 안겨줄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기에 지금 여기서 흔들릴 게 아니라 저가 매수 타점을 잡을 기회를 노리셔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이 고영 같은 경우 올해 일월 달에 이 에프디에이 오일공 케이 승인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 오일공 자체가 동등성, 안정성과 효과 자체의 검증에 있어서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칠월 이십팔일에 처음 판매 일 호기가 출하됐다라는 건데, 저는 이 호재가 단순히 끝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삼 분기 실적이나 아니면 이제 좀 연휴 끝나고 이때 지속적으로 좀 이슈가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반도체 기업들도 굉장히 강세를 나타내줬죠. 이 반도체 호황 시기로 디램의 가격이 폭주를 함과 동시에 삼성전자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장 설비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고영 같은 경우 의료 로봇하고도 연관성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모멘텀은 이 반, 이번 팔월달 수출 데이터만 보시더라도 삼 차원 검사 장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반도체 호황 시기와 이 로봇 관련 테마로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분기와 사 분기에 호재를 갖고 고영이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기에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가 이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이 매수 흐름만 보시더라도 어떻죠? 외국인의 강한 순 매수세가 들어온 거 확인할 수가 있고, 뭐 차익 매물이 소폭 나오지만 저는 이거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요소는 구월 십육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구월 십육일에 가격 만 오천칠백삼십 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때 당시 개인들이 외국인들의 물량을 전부 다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물량 자체를 털어내기 위해서 서서히 매집을 하고 있고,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며 여러분들께 시세를 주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속셈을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건데, 그럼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매집을 할까요? 바로 이 의료 로봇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또 세력들이 좋아하는 이슈를 언제든지 뿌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슈에 맞춰서 좀 더 물량 쌓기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아직은 수렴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단 라인에서 함께 매집을 하고 수익 자체로 끌고 나갈 수 있으니까 이 타점이 왔을 때 먼저 연락을 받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고영 아니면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고영의 타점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이제 연락 주셨던 분들, 제가 당시 찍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팔월 이십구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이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대표 수혜로서 여러분들이 꼭 저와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셔야 수익 자체로 끌고 나갈 수 있다라고 정말 많이 강조드렸어요. 당시 가격을 보시면 만 삼천오백육십 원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그토록 끌고 와서 바라봤던 이 목표 가격 정확하게 타겟을 완료했죠. 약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고영이라는 종목도 왜 이 한 달이라는 이야기를 드릴까요? 이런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비춰지고 있고, 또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 고영 매력적인 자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에 있어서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함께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이번 기회에 꽉 붙잡아 저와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냐면, 제가 채널 안에서도 팔월 사일 대한조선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에 있어 우리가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반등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 됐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팔월 오일 대한조선 시장가 매수 현재 가격 팔만 이백 원이고 팔만 오백 원 아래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 구만 구천 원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날짜를 보시면 팔월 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저희는 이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도하고 매도하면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팔월 팔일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조선 현재 구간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 지켜보자. 지금 자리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하락 자체가 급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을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고,
제가 또 예시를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오늘 이렇게 신고가 부근까지 도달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구월 십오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월 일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팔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이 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으로 저와 수익 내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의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문자로 좀 받기 그렇다, 조금 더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시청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현재 검색식
이제 단타 검색식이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뭐 단기 스윙, 중장기 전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식 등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엑셀 파일이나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구독자 오천 명이 되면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죠. 제가 이 검색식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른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